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 봐요. 이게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여기까지 가야죠. 이게. 그죠? 결국 너희 뭘 찾아야 되냐면 that절 속에도 분명히 주어 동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예요. 이걸 찾아야죠. 그러면 나머지는 다 제끼고 보자. 자, 나는 뭐라고 믿는다고요? 우리가 retard 해왔다고. 우리하다. 자, 뭐를? 인간의 자, 정신적 성장의 일부를 더디게 해왔다고 나는 믿습니다. 이게 결론이야. 자, 근데 조건이 붙었죠? Whenever 절이 나왔단 말이야. 뭐뭐 할 때마다. 자, whenever 주어 동사 또 나왔죠? 이렇게. 그다음에 or 다음에 병렬 구조로 다시 하나가 더 나왔어요. Whenever we substitute something artificial for a natural feature of the earth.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줘야 돼, 이거는. 문장 구조상 없다고 생각해도 상관은 없는 거야. 그치? 뭐 할 때마다, 우리가 파괴할 때마다, 아름다움을 파괴할 때마다, 혹은 우리가 뭐 할 때마다, 자, 무언가로 대체할 때마다요. 인공적인 무언가로 대체할 때마다요. 인공적인, 자연스러운이 아니라 뭐 자연스러운 지구의 특징 대신에 라고 해야 돼요. 대신에. 알겠어? 여기 교환의 전치사야. 대신에. 근데 이거 보이죠? Substitute. 여기 잠깐만 와볼래? Substitute 이렇게 나왔잖아. B for A 이렇게 돼요. A 대신에 A를 B로 대체하다라는 뜻입니다. A를 뭘로? B로야. 요거 뭐뭐 대신에야. A 대신에 B니까 결국 A를 B로 대체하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요거하고 같아요. Replace가 나오면 위치가 바뀝니다. Replace A with B에서 A를 B로 대신하다. A를 B로 대체하다는 뜻이야. 어? 이거 알고 있지? 요 구문 이용해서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갑니다. 저는 이렇게 믿어요. 뭐라고? 여기부터 가. 나중에 여기 독해 속에서는 이렇게 가는 게 좋아. 결국 결정적인 문장 이건 거의 버려도 상관없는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핵심적인 거는 그냥 나는 이렇게 믿어. 뭐 우리가 우리의 어떤 인간의 정신적 각성의 일부를 더디게 해왔다라고요. 그리고 조건이 붙은 거야. 뭐뭐 할 때마다, 우리가 아름다움을 파괴할 때마다, 그리고 우리가 그치요, 인공적인 뭔가로 대체할 때마다 지구의 자연의 특징을, 알겠죠? 특징 대신에. 됐니? 아주 간단하지? 좋은 말들 많이 했습니다. 레이첼 카슨.